존경하는 220만 충남 도민 여러분, 그리고 정광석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박정주 부지사님과 김지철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심 힘센 충남, 힘센 충남을 선도하는 서해안 시대의 중심도시 당찬당진 출신 이해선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아이들의 안전하고 건강하게 교육받을 수 있는 권리와 직결되는 학교 운동장 우레탄 트랙의 유해성 문제에 대해서 교육감님께 질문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수년간 전국적으로 학교 운동장과 인조잔디 구장에서 납, 카드뮴, 톨루엔, 프탈레이트 등 각종 발암물질과 중금속이 검출되었다는 보도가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3년 환경부 조사에서도 일부 인조잔디와 충진재에서 기준치를 초과하는 중금속이 검출됐고, 국민권익위원회 역시 여러 차례 학교 운동장 유해물질 문제를 지적한 바 있습니다. 아이들이 매일 뛰놀고 생활하는 공간에서 이 같은 물질이 검출된다는 사실은 학부모들에게 큰 불안을 안겨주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시설관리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교육당국이 책임지고 해결해야 될 중대한 과제라 할 것입니다. 본 의원이 거주하는 아파트 바로 옆에 위치한 당진초등학교 사례는 문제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 화면에 현장 사진이 있습니다만, 불과 얼마 전까지 주민들이 저녁마다 산책하고 아이들이 함께 공놀이를 하던 공간이었지만, 지난해 안전점검 이후 운동장 한쪽에는 운동장 출입금지, 유해성 물질 기준치 초과 검출이라는 안내판이 세워졌습니다. 운동장은 그물망으로 둘러쳐져서 지금까지 9개월째 사용이 전면 금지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학생들은 운동장에서 마음껏 뛰놀 수 없었고, 또 주민들 또한 생활 공간을 잃었습니다. 학부모들은 불안에 떨며 대책을 묻고 있지만 명확한 교체 일정조차 제시되지 못한 채 9개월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건강과 안전은 교육 현장에서 반드시 지켜져야 할 기본적인 가치입니다. 학교는 안전한 공간이어야 하며 어떠한 시설물도 아이들의 건강을 위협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2017년 환경부가 기준을 강화한 이후에도 여전히 일부 학교 우레탄 트랙에서 유해물질이 검출되고 있다는 사실은 관리 점검 체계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교육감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첫째로 학교 시설 안전점검 제도와 관련한 질문입니다. 학교 운동장은 학생들이 매일 이용하는 생활 공간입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안전점검은 필수적입니다. 교육청은 현재 어떤 법령과 지침에 따라서 안전점검을 시행하고 있는지, 점검 주기와 방법, 또 점검 항목은 무엇인지, 또 점검 결과에 따른 사후 조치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현재 충청남도 내 우레탄 운동장과 인조잔디구장이 각각 몇 개교, 몇 개 시설이 설치되어 있는지 그 정확한 규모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2024년 점검 결과와 그에 따른 조치입니다. 본 의원이 보고받은 바에 따르면 지난해 도내 24개 학교 운동장에서 유해성 물질이 검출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2개 학교는 즉시 교체, 10개 학교는 순차 교체, 12개 학교는 정상 사용으로 분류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검출된 유해 물질의 종류와 초과 수치는 어느 정도였는지, 분류 기준은 또 무엇이었는지, 순차 교체나 정상 사용으로 분류된 시설의 경우 정말로 안전한 것인지 아니면 단지 예산과 행정 여건 때문에 교체를 미룬 것인지 그 판단 기준을 분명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이 매일 사용하는 시설인데도 단순히 정상 사용으로 분류하고 사실상 방치한다면 이는 교육청의 책임 회피라는 비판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셋째, 당진 초등학교 사례에 대한 답변을 요구드립니다. 당진 초등학교는 작년도 검사에서 프탈레이트란 물질이 기준치의 46배가 검출돼서 즉시 교체 대상으로 분류되었습니다. 프탈레이트는 남성의 생식력 저하, DNA 손상, 여성 호르몬 불균형, 태아의 발달 저하, 암 유발, 신경 발달 저하, 정신 질환 유발 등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국제암연구소에서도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는 물질입니다. 특히 어린이와 태아에게는 성인보다 민감하게 반응하며 주의력 결핍, 행동장애, 자폐증, 아토피 피부염 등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많은 연구 논문들이 밝히고 있습니다. 즉시 교체 대상으로 분류해놓고도 9개월이 넘도록 교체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와 앞으로의 교체 일정을 밝혀주십시오.
학부모님들께는 어떤 방법으로 또 어떤 내용으로 검사 결과를 알렸는지, 또 길게는 5년 넘게 이 시설을 사용한 아이들의 건강 영양조사를 실시할 계획은 있는지도 밝혀주십시오. 넷째는 예산 확보 방안입니다. 중장기적 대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난해 실시된 2024년 학교운동장 유해성 검사 시험 분석 평가서 결과만 보더라도 도내 24개 학교에서 여전히 기준치를 초과하는 유해물질이 검출됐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가운데서 11개 학교, 13개 시설에서는 기준치를 무려 10배에서 많게는 46배까지 초과하는 유해물질이 검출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상식을 벗어난 심각한 수치며 당장 조치하지 않는다면 우리 아이들은 매일같이 유해물질에 노출돼서 호흡기 질환이나 피부질환 등 건강에 치명적인 위협을 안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초과량이 가장 높은 당진과 천안 지역 학교부터는 지체 없이 우선적으로 교체 작업을 서둘러야 합니다. 이를 위해 얼마의 예산이 소요되는지, 그리고 그 예산을 어떤 방식으로 확보할 계획인지에 대해서 교육감님의 명확하고 또 구체적인 답변이 필요합니다. 아울러 2017년 이후 설치된 시설은 정말 안전한 것인지, 향후에도 반드시 친환경 소재를 적용한 시설로 전면 교체할 중장기 계획을 마련해야 된다고 보는데 여기에 대한 의지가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지철 교육감님과 교육공무원 여러분, 학교는 아이들이 하루의 대부분을 보내는 공간입니다. 학부모와 아이들은 학교를 가장 안전한 곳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현실은 그 믿음을 흔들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건강과 안전은 어떠한 이유로도 어떠한 명분으로도 타협될 수 없습니다. 특히 아이들의 문제 앞에서는 여야의 정치적 이해관계가 개입될 여지조차 없습니다. 아이들의 안전과 건강만큼은 정쟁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지켜야 될 최우선의 가치입니다. 따라서 아무리 많은 예산이 소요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시급하다면 예비비를 투입해서라도 즉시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산을 이유로 교체를 미루거나 행정절차를 핑계 삼는 것은 결국 아이들의 건강을 담보로 하는 무책임한 태도입니다. 교육청은 그 책임을 결코 회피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인식하고 명확한 현황 공개와 책임 있는 대책 마련을 통해 학부모님과 아이들이 다시 안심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향후 모든 시설은 반드시 안전성이 검증된 친환경 자재로 전면 교체하는 중장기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희망인 아이들은 오늘도 학교 운동장에서 뛰놀고 있습니다. 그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불안이 아니라 희망이 되도록 교육청이 하루빨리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조치를 취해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교육감님의 성실하고 책임 있는 답변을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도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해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지철 교육감님 나오셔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학교 운동장 안전점검과 학생의 안전 확보에 의해 큰 관심을 갖고 계신 또 좋은 질문을 해주신 이해선 의원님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학교시설 안전점검 제도 관련해서 법령과 지침, 검사 주기, 방법, 검사 항목, 검사 결과에 따른 사후 조치, 또한 우레탄 트랙 및 인조잔디 운동장 보유 현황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관련 법령과 지침은 환경보건법 제23조 어린이 활동 공간의 위해성 관리와 충청남도교육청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충청남도교육청 친환경운동장 조성조례 제12조 실태조사로 이에 따라 우리 교육청은 학교운동장 유해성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검사 주기는 2년이며 검사 방법과 검사 항목은 한국산업표준에서 정한 측정 지침 3 내지 5개에서 시료를 채취하고 의원님 말씀하신 중금속, 휘발성 유기화합물, 폴리사이클릭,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 프탈레이트 등의 발암성, 유해성 물질 검출 여부를 검사합니다.
점검 결과에 따른 사후 조치로는 유해물질 검출 학교에 대해 즉시 교체, 순차 교체, 정상 사용 3단계로 분류합니다. 즉시 교체의 경우에는 즉각적으로 운동장 출입을 통제 조치하고 그 외 유해물질 검출교에 대해서는 분류별 조치사항과 교체 절차에 대해 안내하며 학생, 학부모에게 가정통신문 등을 통해 검출 사실을 안내하도록 조치하고 있습니다. 도내 우레탄 트랙 및 인조잔디 운동장 보유 현황은 현재 도내 115개의 학교에 우레탄 트랙이 설치되어 있고 104개의 학교에 인조잔디 운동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2024년 말 검사 결과 및 그에 따른 조치사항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국가공인 시험검사기관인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 KCL에 의뢰하여 검사한 결과 24년 12월 충청남도 관내 155개 학교 중 24개 학교에서 유해물질이 검출되었으며 이 가운데 성주초등학교와 당진초등학교 2개 교는 즉시 교체의 대상, 성거초를 비롯한 10개 교는 순차 교체 대상, 봉서중을 비롯한 12개는 정상 사용 대상으로 판정되었습니다. 세부적인 검출 물질 및 수치는 성주학교 중금속 수치가 기준치의 5.5배, 프탈레이트 가소제는 2.513으로 기준치의 21배가 검출되었습니다. 당진초등학교는 프탈레이트 가소제 항목에서 4.264로 기준치의 46배를 초과하여 즉시 교체로 분류되었습니다. 그 외 다른 학교의 세부적인 검출 수치는 담당 부서를 통해서 의원님께 상세히 자료로 제출하겠습니다. 즉시 교체, 순차 교체, 정상 사용의 3단계 분류는 유해물질 검출 정도와 관리 상태를 종합적으로 고려한 교육부의 점수 산정 프로그램 기준에 따라서 구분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교육청은 즉시 교체 대상 학교뿐만 아니라 순차 교체, 정상 사용 판정을 받은 학교도 학생 건강에 위험이 있다고 판단하여 행정 재정을 고려하여 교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것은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체 절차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면 학교에서 마사토 및 천연잔디 소재로 교체를 희망할 경우 교육청에서 자체적으로 예산을 편성하여 교체를 실시합니다. 그리고 교육부와 교육청은 이것을 가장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인조잔디 및 우레탄 소재로 교체하는 경우에는 친환경 운동장 조성 방침에 따라서 시군에서 대응 투자, 과거에는 50%였는데 시군에서 어렵다고 그래서 지난 5월에 30%로 바꿨습니다. 30%를 확보하고 교육청 심의 과정을 거쳐 교체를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당진초등학교 사례를 말씀드립니다. 당진초등학교는 말씀하신 대로 우레탄 트랙 프탈레이트 가소제에서 기준치 46배 초과하는 즉시 교체 대상으로 분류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담당 부서에서 25년 1월 공문을 통해서 학교 측에 운동장 출입을 통제하고 학생 및 학부모에게 가정통신문 등으로 안내하도록 조치했습니다. 교체 지연 사유는 당초 학교 측이 마사토 트랙으로 교체를 희망하여 올해 초 교체 예산을 교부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5월 우리 교육청의 친환경 운동장 조성 방침의 변경으로 대응 투자 확보 비율이 기존의 50%에서 30%로 완화되면서 학교 측에서 우레탄 트랙으로 다시 소재를 변경하여 교체를 희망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지난 6월 23일 당진초는 당진시로부터 대응 투자를 확보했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7월 친환경 운동장 심의자문위원회를 열어 우레탄 트랙으로 소재 변경을 승인했습니다. 현재 진행 상황은 8월 당진 교육지원청에서 공사 방법을 결정하여 9월 초 착공을 하고 10월 말에 완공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유해물질이 검출된 시설에 학생들이 장기 노출되어 저 또한 아이들의 건강에 대한 염려가 대단히 큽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교체 대상 학교 학생들의 건강 영양조사는 전문가 집단들의 의견을 듣고 또 교육부와 상의하면서 빠르게 건강 영양조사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산 확보와 중장기 대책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현재 도내 순차 교체 대상 학교에 대해 총 교체 비용을 추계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적에 따라서 상이합니다만 일반적으로 인조잔디 운동장의 경우 2억에서 4억 원 정도, 우레탄 트랙의 경우 1억 5천에서 3억 원 정도가 소요됩니다. 따라서 총 교체 예상 비용은 약 100억 원 이상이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산 확보 방법은 지난 5월 지자체 대응 투자 비율이 50%에서 30%로 완화되어서 지자체 대응 투자 사업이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조치하면서 이 부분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교육청 차원에서 자체 예산을 최대한 확보하고 활용하고 국고보조금과 특별교부금 신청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재원을 확보해서 신속하게 교체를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17년 기준 강화 이후에 설치된 시설은 현재까지 서천 마산 초등학교 트랙 한 곳을 제외하고서 문제 사례는 없습니다. 그러나 관심을 가지고 다른 학교에도 유해물질 검출이 되지 않는지 계속 점검을 하겠습니다. 향후 운동장 및 트랙 교체 시에 마사토, 천연잔디 등의 친환경 소재를 원칙으로 더 강조를 하겠습니다. 또 예산상으로도 크게 절감이 됩니다. 인조잔디, 우레탄 등의 소재로 교체를 해야 되는 학교, 축구부, 하키부, 야구부 등 운동부가 있는 학교를 주로 그렇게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 지역사회에 또 요구가 지자체와 함께 요구가 높을 경우에는 또 이 부분에 관해서는 심의를 통해서 조정을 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인조잔디, 우레탄 등의 소재로 교체할 경우에는 반드시 강화된 기준에 적합한 친환경 자재만을 사용해왔고 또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학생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삼아 학교 시설 관리에 철저를 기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희철 교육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해선 의원님 보충 질문 있습니까? 예. 이해선 의원님 나오셔서 보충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교육감님 성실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질문을 준비하면서 좀 많이 속상했습니다. 우선 이 유해물질 검출 기준을 우리가 정할 때는 환경부에서 정했든 어디서 정했든 정했을 때는 그 기준 이상으로 검출되면 그게 인체에 유해하기 때문에 그렇게 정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학부모님들은 학교가 건강하고 안전을 지켜줄 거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근데 그 기준, 유해물질 검출 기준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10배, 20배, 46배까지 검출이 됐다면, 그리고 검출된 물질이 어떤 DNA 손상이나 자폐증 또 아토피 등을 유발하는 그런 물질이라면 과연 여기 계신 우리 교육 관계자 여러분, 의원님, 또 행정 우리 공직자 여러분, 우리 아들이나 손자를 그런 시설 위에서 뛰어놀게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육감님, 강력히 우선 요구드립니다. 저는 진짜 요구 이전에 분노를 느낍니다. 그런 기준을 만든 10배, 20배까지는 그냥 예산이 확보될 때까지 그 위에서 뛰어놀아도 된다는 그런 지침과 기준을 만든 교육당국에 분노합니다. 또 그런 기준이나 지침을 아무런 문제의식을 삼지 않고 그냥 지침 핑계 대면서 그대로 따라서 우리 애들을 그런 유해시설물 위에 방치한 우리 충남 교육당국의 안일한 그런 행정에도 분노를 느낍니다. 기준대로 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진초등학교 즉시교체, 말 그대로 즉시교체입니다. 그러면은 즉시가 9개월이 넘어 1년 가까이 운동장 없는 학교에서 애들을 공부에 뛰어놀게 해도 되는 겁니까? 이런 늑장 행정에도 저는 분노를 느낍니다. 교육감님, 제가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우선 그런 유해시설물 이런 부분에 대한 안전점검 물론 잘 하고 계시지만은 금년, 내년 계속해서 철저하게 빠짐없이 이렇게 검사를 해주시고, 둘째로 검사 한 부분에 대해서 사후 조치를 저는 교육부 기준 인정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교육부에 10배 아니라 2배, 3배라도 이거는 아이들 건강 안전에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즉시 교체 대상으로 분류를 하든지 아예 검출 기준을 20배, 20배까지 올리든지, 그래서 학부모들이 불안하지 않게 하든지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예산 확보 문제인데요. 모든 예산에 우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 순차 교체 대상으로 분류된 게 뭐 10개 교인가요? 10개 교 14개 시설물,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 교육감님 일부는 교체를 선제적으로 이렇게 했다고 그러는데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도 즉시 교체될 수 있도록 예산 확보 방안을 좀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진초등학교 즉시 교체해야 되고요. 일단은 그런 즉시 교체 대상이 되면은 전체적인 개선 공사가 아니더라도 문제가 되는 그 시설물 트랙부터 뜯어내기라도 하면은 일부 시설물을 좀 사용할 수 있을 텐데 그런 방안도 좀 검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끝으로 우리 행정부지사님과 우리 환경산림국장님께도 한 가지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이 학교 내 시설물의 문제는 우리 교육청의 문제지만은 학교 밖 어린이집이나 공동주택의 이런 어린이 놀이터나 여기도 우레탄이나 이런 것들이 돼 있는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도 검사를 지자체 책임으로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어떤 후속 조치나 이런 부분도 제가 아까 우리 교육감님께 말씀드린 그 정도로 좀 치밀하게 해주십사 하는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교육감님 또 우리 공직자 여러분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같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